하하. 생성. 베스트. 근력 오? 나쁘지 않지. 베스트. 내가 만들 수 없나 보네? 만들기. 흐흐. 어. 부금은 좋은데. 뭐야. 시작하는 거야 이제? 서버 선택. 이건가? 아, 이거 뭐야. 시작. 어. 가이드. 아. 어, 나 이게 뭐 하는 것이지? 음. 뭐야. 끝이야? 일을 맡는다. 음. 삼, 칠. 이거 뭐야. 요리학원 강사. 아, 의뢰를 맡는다. 오케이. 얘 누구지? 초보자분들이 빠르게 실치에 적응할 수 있도록 돕는 실치 가이드 라진이라고 합니다. 시작하겠습니다. 뭐야? 어. 오케이. 잠깐만. 버섯 두고. 나 패봐. 뭔지 모르겠는데? 아니, 지난이 어딨음? 만두 껍질. 계란. 다이아. 친구 라이오. K 스킬. 마스터 전자기. 아, 스킬 이거밖에 없어? 전직후. 마샬 콤보입니다. 최대 레벨 오, 이. 이거 쓸 수 있나? 이거 어디 키가 없는데?
아, 이건가 설마? 잠깐만. 스킬을 습득해봐. 아, 배울 수 있는 스킬 없다. 근데 이거 포인트 왜 있음? 어이가 없네. 네네. 어, 제레님이다. 오케이. 이거구만. 네네네네네. 띠아한테 나온 것 같은데? 제레님. 수혜. 아, 제자리 부활. 어, 뭐야? 아니, 저기요. 커플 스토어입니다. 나도 커플 생기냐, 이제? 음. 해결한다. 됐나? 나 또 뭐 해야 되냐? 잠깐만. 큰 제라늄을 줄 수 있습니다. 줘봅시다. 아, 됐는데? 어. 네, 여기 있습니다. 레벨업과 status에 대해 알려드립니다. 아, 음, T를 눌러서, 뭐야 이거. 보자. T를 누르면은, 아, 실화야 안 보이는데? 잘려 보여. 근력. 근력 올려. 전직할 데 없나? 스킬 감정서. 어, 이제 이쪽인 것 같은데? 네, 대마법사입니다. 어, 거지다. 여기 있다. 질문한다. 아, 실화야? 잠깐만. 질문이 없나요? 보내주기로 했지.
뭐 어디 보내준다는 거야? 첫 세계를 필요한데? 여기? 님들 여기 사냥터 추천 좀. 사냥하면 돼? 일을 맡는다. 우리 회사 주인을 의뢰. 레벨 삼입니다. 나 지금 레벨 몇이지 근데? 아, 레벨 구네. 아, 레벨 구구나. 일을 맡는다. 아, 일단은 의상실 의뢰. 토끼털. 오케이, 오케이. 어, 투투케. 이거 잡아주세요. 아, 이거 했는데? 얘는? 아이템. 아, 아이템? 어, 무기 준다. 잠깐만. 아, 꼈구나. 오케이. 오, 감사. 아, 계, 뭐 계속 말 걸어야 돼? 아, 자, 이제 전체 화면을 해야겠는데? 이거 시청 안 돼. 전체 화면으로 하자. L 누르세요? 아니, 아까 했던 거잖아, 이거는. 어, 오케이. 완료. 감사합니다. 전직은 아직 못하나봐요? D. 체력을 올려야 되나? 일단 글로 올려.
이십 찍었음. 감사합니다. 아, 저는 트럭에 치여서 배수가 배스 배스로 환생했습니다. 거지로 하고 싶었는데 레벨 구십? 지금 <laughs> 이게 말이, 말이 되나? 어. 아, 방랑자. 아니, 그러면 사냥을 개빡세게 해야겠네. 해야 되네. 그쵸. 음, 그래도 거지하고 싶은데? 나나나나. 아, 방랑자요. 나나나나나나. T. 네. 메뉴창에서 로드맵? 어, 이게 뭐야? 로드맵 이거 무슨 용도임? 진짜 있어요. 아, 그럼 이거 보면서 레벨 맞게 사냥하면 돼요? 자객님은 단검인데 직업이 뭐예요? 단검 두 개 드셨는데? 아하, 나름 재밌는 직업이군요.
저 이거 완전 초보라. 아, 좋네요. 감사합니다. 알코인으로 좋네요. 뉴비들 위한 이런 서비스. 자기님 없었으면 전 이미 이 세상에 굶어 죽었을 듯. 아, 가이드는 보고 갔어요. 네. 빛이 세대자. 아, 이렇게. 아하. 아, 이건가? 아, 됐네요. 이거구나. 저 열심히 해서 강해져서 뵙겠습니다. 자인님은 호랑이를 키우신 겁니다. 네. 네네네. 가보자. 아, 참, 메뉴 누르, 잠 메뉴 누르고. 이거 잡을만한가, 애들? 잡아. 그치. 먹어, 먹어. 얘 성공이야, 뭐야. 죽겠는데? 존나 아프네? 야, 이거 뭐야? 왜 그래? 이런 이름을 가진 애한테 가면 상품을 준다고? 가지 가야지. 헐. 지정이야. 그치. 헐. 상품을 가진 애 누굴까? 너무 맛있고. 던전 미션. 뭐야, 나 뭐, 이거 뭐야 이거? 전체. 아, 또 누가 갯마를 보냈나? 네네네네네. 물약 얼마나 차지? 삼백인. 아, 오케이. 이벤트 쓰면 되겠네. 네네네네. 어, 맛있어. 그치, 그치. 아이템 왜 못 먹어? 스페이스 눌렀는데. 야, 얘는 왜 못 먹어? 사십 폭탄. 아이템 습득하지 못했는데 뭐야? 꽉 찼나? 아씨. 잠깐만. 와, 순대국 언제 먹었냐 나? 연기. 아니, 필요 없는 거 버려야 되는데 버리고 있네. 네네네네네네. 야, 던전 미션 가보자. 어떻게 하지? 메뉴. 잠깐만. 나 낄 수 있는 거 없냐 뭐? 광대, 기사, 미식가. 아니, 나 못 끼라는 거야 대체? 나는 뭐야? 뭐야? 때리지 마세요.
아, 알코인트 받은 거, 알코인 받았구나. 오케이. 푸른 무당입니다. 명성 사십. 미션 수락. 이동. 뭐 있냐? 아, 뭐야, 존나 센데? 잠깐만. 오, 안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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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돼요. 한 분? 오.